목사님, 지금 어디 가셔요?
아, 우리 추수감사 예물 전액을 이웃사랑으로 하러 왔어요.
그럼 뭐 하시는 거예요?
올해는 배추가 너무 비싸가지고 김장을 못하는 이웃들이 너무 많대요. 그래서 김장하러 왔어요.
어, 매년마다 이렇게 그 김장을 하는데 올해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요. 아무튼 여러분들의 손길로 인해서 어, 우리 주위의 어, 모든 분들이 따뜻한 겨울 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